안녕하십니까. 어, 포토샵 두 번째 시간으로 RAW 컨버터를 활용한 사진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작업이라 뭐 보편적인 카메라 작업을 하시고 사진 작업을 하시는 사진 작가분들은 많이 활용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직 어, 포토샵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 특히 사진을 찍고 나서 사진이 어, 다른 사람과 좀 다르다, 평범하다 그렇게 느끼신 분들은 한 번쯤 RAW 파일로 찍어서 RAW 파일로 변환을 시켜보는 방법으로 어, 이걸 한번 해보시면 사진의 퀄리티와 사진의 명암 대비가 확실하게 구분돼서 굉장히 좋은 사진으로 탈바꿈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브릿지 씨씨를 이용해서 포토샵과 연동을 시킬 건데요. 브릿지 씨씨에 보면 어, 디엔지 파일이라든지 일반적인 RAW 파일이 다 보입니다. 이거는 업데이트를 시켜서 어, 이 RAW 파일이 어, 카메라 기종을 다 지원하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일단 저는 카메라 RAW 십 점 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파일은 지금 이게 원본 값인데 어, 암부 부분이 좀 많이 조금 어두운 편이고, 명부 부분, 산, 산방산과 단산 그리고 한라산으로 이어지는 요 명부 부분이 굉장히 밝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어떻게 조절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RAW 컨버터를 열면 어, 요 기본 조절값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물론 자동으로 놔둬도 어느 정도 변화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자동으로 놓고 어, 마음에 든다 그럼 바로 이미지 열기로 나가시면 되고, 아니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기본값을 가지고 제가 원하는 색감을 찾아갈 겁니다. 일단 여기에 나오는 노출, 대비, 그리고 밝은 영역, 어두운 영역, 흰색 계열, 검정 계열은 각각 노출의 경우에는 요 가운데, 요 위쪽에 보면 히스토그램이 나와 있는데 이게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요 다섯 개의 내용은 결국 가운데 부분이 노출입니다. 요 부분 노출이고, 밝은 영역은 노출 다음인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이 지금 조금 낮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에, 어두운 영역, 이거는 노출 그 다음 왼쪽 펜에 있는 이 부분입니다. 이게 좀 낮아서 굉장히 약간 어둡게 나오는 겁니다. 역시 그 다음에 흰색 계열은 노출의 밝은 영역 다음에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이 사진은 흰색 계열이 거의 없는 거죠. 그래서 거의 제로로 되어 있고요. 검정 계열은 노출에서 어두운 영역 다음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 사진은 어, 검정 계열이 굉장히 많은 어두운 사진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정도의 사진이 좀 좋습니다. 왜냐하면 포토샵 하기가 좀 편하기 때문에요. 자, 여기에서 노출을 조금 올리겠습니다. 노출을 조금 올리면 가운데 값이 조금 오른쪽으로 움직여집니다. 노출을 올린 반면 환해지니까 아, 대비를 조금 줘서 색을 조금 잡겠습니다. 그리고 밝은 영역은 지금 여기 산방산 위쪽 부분이 밝거든요. 오히려 이 부분을 조금 어둡게 만들겠습니다. 그래야 색의 진한 느낌의 사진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두운 영역은 대부분의 이 어두운 영역이 조금 밝아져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올리면 어두운 부분이 위에 보이시죠? 히스토그램이 변동되는 게 보일 것일 겁니다. 이렇게 어두운 부분이 조금 밝게 나옵니다. 극단적으로 줘버리면 굉장히 밝게 나오지만 약간 사진이 어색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하피셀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어두운 값을 주지 마시고 적당한 값, 자기 자신의 눈에 적당한 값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흰색 부분도 조금 올려줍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 밝은 영역을 많이 낮췄기 때문에 에, 밝은 흰색 계열, 그러니까 어, 밝은 뭐 영역보다도 더 밝은 영역이 조금 더 밝아져야 대비가 됩니다. 검정 계열은 그대로 놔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번째에 보면 에이치에스엘 회색 음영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사진에 붉은 빛과 붉은 빛과 푸른빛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살려줍니다. 붉은 빛은 빨간색과 주황색, 그리고 이쪽 그 해가 올라오는 이 부분이 노란색이라서 노란색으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요 위에 파란빛이 있기 때문에 파란빛도 조금 올려주고, 요 밑에 녹색이 밭에 이제 작물들이 녹색이 많습니다. 그래서 녹색도 올려주고, 채도를 올려주고 나면 전체적으로 색이 칙칙해집니다. 그래서 광도를 조금 더 올려주면 색이 조금 더 밝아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미지 한 장을 엽니다.
그러면 아까 RAW 컨버터로 확인했던 이, 이 사진이 한 장이 나왔죠. 이 정도의 퀄리티로도 아주 좋은 사진인 것 같은데 한 번 더 필터로 들어가 보시면 RAW, 어, Camera Raw 필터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진을 뽑고 나서 어, 필터 작업을 안 했다. 그럼 이 필터로 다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조금 전에 봤던 요 화면이 다시 똑같이 나옵니다. 어, 여기에서 브러쉬가 있는데요. 조정 브러쉬라는 게 있죠. 조정 브러쉬 값은 뭐냐면 내가 색을 이제 바꾸는 겁니다. 어, 색을 내 마음대로 바꾸는데 바꾸는데 어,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칠을 해주죠. 자, 한번 칠을 다 하고 나서 사진이 확 달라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갑자기 색이 미친 듯이 이렇게 들어간 거죠. 지금 여기 값이 나와 있는데 노출값은 요 내가 칠한 부분에 대한 노출값입니다. 노출값을 이제 제가 조금 더 조절을 해서 이 노출값을 다시 잡을 수도 있고요. 흰색 부분이 과하다면 흰색 부분을 조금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요. 어, 어두운 영역을 조금 더 잡을 수도 있고요. 흰색 영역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너무 밝으면 어색하다 이러면 어두운 영역을 조금 줄이고 검정 영역은 될 수 있으면 안 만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색이 뭉개지는 현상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온 색온도도 어, 기본값은 제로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지금 아침 일출빛이 약간 노란빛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조금만 올려줘도 색이 어, 전체적으로 붉은빛이 나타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안개 현상 제거라는 게 있습니다. 이 안개 현상 제거는 뿌연 하늘의 구름을 아주 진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극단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면 느낌이 오실 겁니다. 너무 과하죠. 그러면 이제 적당한 값, 한 뭐, 저는 한 이십에서 십오에서 한 이십 사이, 어찌든 아예 안 줄 때도 있고, 색에 따라서 좀 적당하게 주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밑에 보면 페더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금방 원이, 원과 원 사이가 굉장히 넓죠. 근데 이거를 끝으로 놓으면 아주 좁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가능하다면 요 값 그대로 패드에 있는 요 값은 건들지 마시고 요 밑에 있는 거는 아예 건들지 마시고 요 위쪽만 어, 노출, 대비, 밝은 영역, 어두운 영역, 흰색 검정, 그리고 안개 제거 현상, 안개 현상 제거, 채도 조금만 올리시고요. 이 정도만 해도 아주 훌륭한 어, 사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면 어, 사진이 변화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 이 사진에 그 컨트롤 J를 해서 어, 이렇게 플레이어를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고 보통 하는데, 저는 뭐 그렇게 만들고 다시 합칠 것 같으면 그냥 한, 한 번에 끝내려고 일부러 한 번에 어, 따로 만들지 않고 바로바로 해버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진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 아주 어, 퀄리티 있는 사진이 됐죠. 아, 제가 쓰고 있는 게 보이그랜드 십이 밀리미터인데 이 십이 밀리미터가 이, 양, 이 주변 화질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자르겠습니다. 자르고 어, 사진을 이제 완성을 하도록. 자, 이렇게 해서 사진 한 장이 완성됐군요. 오늘 강의 간단하지만 한번 직접 해보시고 어, 궁금한 점은 댓글로 어, 눌러주시고 어, 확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이것으로 어, 포토샵 강의 두 번째 시간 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